NHN의 자회사 NHN 클라우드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이 추진한 GPU 확보 사업의 최다 구축 사업자로 선정되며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NHN 클라우드가 네이버 클라우드와 카카오와 함께 정부의 GPU 확보 사업에 참여했고 최다 구축 사업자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사업은 국가 차원의 AI 경쟁력 강화를 목표로 대규모 첨단 GPU 인프라를 확보하고 신속히 구축 운용할 수 있는 민간 사업자를 선정해 지원하는 공공민간 협력 프로젝트라고 전했습니다. 전문가에 따르면 NHN 클라우드는 이번에 선정된 3개 사업자 중 가장 많은 GPU를 확보하며 기술적 우위를 입증했다고 전했습니다. NHN 클라우드는 이번 사업으로 1조 원 이상을 활용하며 최신 GPU인 B200을 총 7,656장 확보해 구축할 예정으로 이는 이번 사업의 전체 GPU 13,000장 중 약 75%에 달하는 규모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NHN 클라우드는 세계 사업자가 공동으로 활용 가능한 GPU 인프라 통합 포털을 구축해 통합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소식에 NHN의 주가는 4.76% 상승한 30,800원에 장을 마쳤습니다.